근데 이게 지금 물 묻어서 그렇지 마르고 나면 더 이상해질 거예요.
와 근데 진짜 깔끔하다.
아직 다 안 들어와가지고
아 여기서 또 뭐가 들어와요? 벤치프레스? 아, 아. 근데 이게 그 뭐야 머리 감을 때 제가 얘기 들었는데 약간 좀 못생긴 애들 이걸로 가리고 잘생긴 애들 이거 안 가리지 않아요?
그게 틀린 말 아니에요.
아 그래?
<laughs> 엄청 틀린 말이에요. 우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.
아
거품이 잘 안 나.
왜 거품이 안 나요? 어, 왜 왜 안 날까? 물, 물이 부족한가?
아니 유분이 많아요.
아 유분이 많아서요?
어우 뒷모습은 영락없는 어머니셔.
음, 아이 그런 말 많이 들어요. 어? 지금 머리 괜찮은데?
잘 어울려요. 미역 아니.
미 미역.
옆에는 살려두고 네, 여기 라인 커트해서 드라이 예쁘게 해줄게요.
음.
이 정도로 자를 거예요.
어, 이 정도로 아예?
괜찮아요? 음.
오.
무리 없겠지? 오빠 하는 거.
어 전혀 문제 없어. 그냥 알아서 해주면 돼.
오케이.
<laughs> 설렌다.
간다 간다 간다.
어. 진짜 뭔가 아니다 싶으면 형한테 빨리 바로 얘기해야 돼? 난 뒤에 눈이 안 달렸어? 그 뭐야 최양락 선생님 아니야? <laughs> 어 귀엽게 하네.
근데 이게 지금 물 묻어서 그렇지 마르고 나면 더 이상해질 거예요.
얼굴 소멸 컷.
어?
오늘 새로운 거 많이 하시네. 어, 박보검이다.
어, 바뀌었어. 어? 아 박보검이면서?
네.
어? 보여줘봐 진짜?
네.
박보검? 아 율보검인가? 보검이 머리네요 보검이 머리. 어 근데 되게 부드러워. 지금 완전 그 머리 많이 잘렸나봐.
이제 앞머리 생기면 귀여워져요.
응. 어?
귀여워지죠?
오.
박보검이다.
귀여워졌죠?
태어나서 이런 머리 처음 해봐요.
오 정말요?
응.
다행이다.
어 느낌 있는데? 아까 흔들 때랑 틀리죠? 약간 지금 마스크 쓰면은 마기꾼 느낌 나겠는데? 다음에 파스타 한번 먹을. 아주머니. <laughs> 그니까 이거 잘못했다가는 아주머니 머리 약이 알겠는데. 어. <laughs> 잠깐만 이 머리에 지금 머슬이 어울릴까? 잠깐만 한번 보자. 오 약간 좀 약간 뭐야?
오늘 스케줄 문제 없어?
<laughs> 멍청 아줌마.
그럼 컨셉 바꾸세요. 몸짱 아줌마로.
솔직히 나처럼 그 뭐야 김밥 천국에서 김밥 먹어봤던 사람만 있죠. 예. 이거 진짜 맛있어. 일로 씻으면 막 돈가스가 느껴지고 일로 씻으면 막 참치가 느껴지고 일로 씻으면 장어가 느껴지고 일로 씻으면 와.
그게 나야.
음, 너무 맛있어. 음, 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
핑.
여기는 이제 <laughs> 연안의 이제 후배. 후배 맞아요? 후배 맞아요?
네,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아 진짜? 대학교 후배요?
네, 대학교.
아 그래요? 유튜브 아이디가 어떻게 된다 했죠?
헤아TV.
어 헤어TV 여러분들 이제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베르데 헤어.
어 뭐라고? 이거 형 같은데요?
누구요? 어, 나였어? 머드 더 스튜던트? 여러분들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
Nails done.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.